형님들 깔끔하게 오늘은 어떤 거냐, 맨날 잼민이 잼민이 저를 무시하고 족밥이라고 해서 일 대일 뜨자고 해서 여기서 참교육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잼민아, 내가 총 세 발 쏘면 시작하라, 시작이라고 아시겠습니까?
왜요?
모르시겠습니까?
네, 알겠다고요, 베리나.
예, 오, 아하, 베린이 너는 뒤졌다. 오케이, 너는 뒤졌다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부터 형님들 시작하겠습니다. 칠 분 오십 초 Let's get it. 오케이, 시작. 예, 형님들 시작할게요. 맨날 저를 놀리는 베린이가, 예, 잼민이, 우리 잼민이가 뭐 나를, 와! 와, 장난하나. 와, 여기서 지면은, 와, 이거 아니잖아, 필두야. 이거 아니대, 이거 아니대. 집중. 아야.
아,
오따, 저빠. 어디서 형한테, 어, 까봅니까? 진짜로 이 잼민 어딨어? 존버타노. 이임마 존못타노 어디 갔노? 마. 마 어디 갔노? 아! 아, 개핀데. 아, 장난하나. 이거 지면 진짜 나 진짜 배그 접어야 된다, 진짜 필두야. 진짜 이거 똑띠래. 알았나 모르겠나. 아, 지, 지금 쏘면 안 되지. 내, 내려오고 있는데. 어, 착지는 하고 맨, 맨으로 쏴야 되는 거 아이가. 진짜 제, 아, 럭키야 찍지마. 안 돼. 수류탄 던졌으니까 나도 던져야지. 어? 수류탄 던질 생각은 없었는데 나도. 어? 너가 던지면 나도 던진다. 아시겠습니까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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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여기서 지면 안 된다. 여기서 이거 지면 안 된다, 필두야. 이건 아니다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지금 이건 아니다. 진짜 배그 접어야 된다. 진짜 접어야 돼. 아! 와, 진짜 장난하냐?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제발. 와, 쏘는 건 아니지. 아, 쏘는 건 아니지. 쏘는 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어? 네가 쐈으니까 네가 나 내릴 때 나도 쏜다. 아시겠습니까? 예? 그러게 하면 저도 그러게 한다는 그 말입니다. 어, 어딨어? 들어와. 와, 나 진짜. 와! <laughs> 와, 에임 뭐고. 와, 에임 뭐고. 와, 저런 잼민한테 진다고 내가? 와, 진짜 형이라 불러야 되냐? 진짜 캠도 안 끼고 하는데 오늘 진짜 빡, 빡게 말려고. 와. 와. 쟤 숨어만 있네, 쟤는. 어?
아, 뭐야?
아이고, 쉽다.
<laughs> 아싸. 아, 인정할게. 이건 이길 수가 없다. 그래, 너가 잘하니까 나를 그렇게 평소에 무시했구나. 어, 형 진짜 솔직히 너는 내가 졌다고 인정할게. 인정하는데 자판으로는 오지게 말 잘하고 놀리고 하는데 어 마이크 키니까 너는 말도 못하는 오타쿠야.
어.
어 이제 너, 형이 너한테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? 예?
형 그냥 저한테 이제 존댓말 해, 존댓말만 해도 돼요. 어차피 난 이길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.
아, 예, 그렇습니까? 그러면 이제 제가 존댓말 해주기를 바라신다는 그 말씀이십니까?
네.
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예, 진짜 앞으로 제가 까불지 않겠습니다. 예, 님이 그, 아, 그 원우라는 닉네임 맞잖아요. 맞습니까, 형님? 예, 이제 형님으로 예, 모시겠습니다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아시겠죠?
네, 배승아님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사라지세요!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필두가 깔끔하게 진 거는 남자답게 인정하고 예, 승복하겠습니다. 더 이상 예, 배그 잘한다, 예, 족밥들아, 더 이상 그렇게 까불지 않겠습니다. 그럼 바이!